안녕하세요. 그럼 이제 3월 26일 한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단어를 봐요, 단어. 오늘은 여행과 방문. 여러분은 여행을 좋아해요? 여행 좋아하는 사람. 사실 저는 여행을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걷는 것을 안 좋아해요. I don't like walking. 저는 걷는 것을 안 좋아해요. 그래서 여행을 안 좋아해요. 방문. 방문은 뭐예요? 방문하다는 to visit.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족들을 방문하러 한국에는 매년 가요. 가족들을 방문하러 to visit my family. 한국에는 매년 가요. I go to Korea every year. 그래서 여행은 아니에요. 그쵸? 이거는 여행은 아니죠. 방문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뭐 여행과 방문, that's difference. 뭐 고향에 할머니가 사세요. 고향에 할머니가 사세요. In hometown, grandma lives. 그래서 뭐 할머니를 방문했어요. You also can say. 자, well, let's see the vocabulary together. 유적지를 방문하다. 영화 촬영지를 방문하다. 유적지는 is a historical site. 근데 if you ask me whether Tallinn Old Town is 유적지, Tallinn Old Town? Tallinn Old Town은 I feel like it's not 유적지. 그 유적지는 like I feel like ruins, you know? 그래서 유적지 이렇게 하면 이미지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That cannot be moved and much more bigger. 그래서 탈린 Old Town 조금 유적지는 아니에요. I wouldn't say like that. 뭐 영화 촬영지를 방문하다. 영화 촬영지 뭐예요? Movie filming site죠. 영화 촬영지를 방문해요. 그다음 콘서트장에 가다, 공연장에 가다. 콘서트장, 공연장. 여러분 방탄소년단 콘서트장에 가봤어요? 방탄소년단 콘서트장에 가봤어요? 뭐 저는 콘서트장에 안 가봤어요. I've never been to 콘서트장. 저는 콘서트장에 안 가봤어요. 콘서트장에 안 가봤어요.
공연장, 그냥 any kind of performance, for any kind of performance. 그, 뭐, it can be small. 뭐, 작은 공연장은 가봤어요. 그죠? 작은 공연장은 많이 가봤어요. 기념 촬영을 하다. 기념 촬영을 하다. 기념 촬영은 to take a picture for memory or to congratulate something. 그래서 보통 기념 촬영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기념 촬영을 많이 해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you take a picture awkwardly like this. 이런 거, 이런 거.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문재인하고 김정은 만났어요. 그래서 기념 촬영을 했어요. Yes. 저는 기념 촬영을 안 좋아해요. 기념 촬영을. 기념 촬영을 왜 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왜 해요, 이거? 저는. 그다음 차를 빌리다, rent a car. 자전거를 빌리다, rent a bike. 저는 내일 차를 빌릴 거예요. 저는 내일 자동차를 빌릴 거예요. 그래서 비루라바에 갈 거예요. I will go to 비루라바. 비루라바에 갈 거예요. 야경을 보다. 야경은 뭐예요? Night view. 그쵸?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탈린 야경 이렇게 하면 오, <laughs> 탈린 야경이 이렇게 또 뭐 이렇게 탈린 야경. 아니면 서울 야경, 서울 야경 적을까요? 서울 야경은 아, 네, 서울 야경. 이건 그 don't you think this tower always remind me of the Saruman's tower from Lord of the Rings? 아무튼 야경 예뻐요. 한국 사람들은 보세요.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회사에 불이 켜져 있어요. That's why the lights are turned on in the company building. 회사에 불이 켜져 있어요. 일을 많이 해요. 한국 사람들은 일을 많이 해서 회사에 불이 많이 켜져 있어요. 그래서 야경이 예뻐요. 그죠? 야경이 예뻐요. 오케이. 다음 해돋이. 해돋이는 sunrise예요. Sunrise. 해돋이 봅시다. 해돋이. 이렇게.
여러분 이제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이제 해돋이를 볼 수 있어요. 그쵸? 쉽게. Next one. 물건을 싸게 사다. 싸게는 cheaply예요. Cheaply. 그래서 adverb, adverb. 그래서 물건을 싸게 사다. To buy a stuff cheaply. Buy things cheaply. 구입하다는 purchase. 그렇죠? Purchase, 구입하다. 축제에 참가하다. To participate to the festival. 여러분은 그 작년에 그 에스토니아 노래 축제에 참가했어요? Have you participated to the laulupidu? 참가했어요? 어, 저는 갔어요. 저는 그 춤 축제에도 가고 노래 축제 이틀도 다 갔어요. 어, 노래 축제, 춤 축제 하루, 노래 축제 이틀 다 갔어요. 저는. Actually, I worked. 사실 그 일했어요. 일했어요. 그 the congressman from Korea visited, so I went there with them. 그래서 좋았어요. 그런데 they didn't like it. 그 사람들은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 빨리 호텔에 가고 싶어 했어요. They wanted to go back to hotel. 아, 그래가지고 무이사마 온 미누아름 못 불렀어요. 응, 슬펐어요. 다음, 어, 행사. 행사에 참가하다. 행사는 뭐 이벤트, 이벤트라고도 하죠. 그냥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올림픽에 참가하다. 지금 이제 어, 올림픽을 이제 미룰 거예요. They will postpone the Olympic, 그쵸? 올림픽을 미룰 거예요. They will postpone the Olympic 미룰 거예요. 그래서 2021년에는 다 참가할 수 있어요. 그쵸? 다 참가할 수 있어요. 지금 그 어디야 막 노르웨이, 캐나다가 올림픽에 참가할 수 없다고 했어요. 그쵸? They said that they cannot participate. 그래서 이제 올림픽을 미룰 거예요. 그래서 2021년 다 참가할 수 있을 거예요. Hopefully. 그쵸? 다음, 해양 스포츠를 즐기다. 해양 스포츠는 뭐예요? Oceanic sports. 뭘까? 뭐가 있을까? 해양 스포츠.
<coughs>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저는 안 해봤어요. 근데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해보고 싶어요. 해봤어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해양 스포츠를 즐기다. 즐기다는 actually 그 it means to enjoy. 근데 we don't, 한국 사람들이 즐기다 많이 안 써요. We don't use this that much. 그냥 I can feel like it's a direct translation from enjoy. 그래서 뭐 해양 그냥 if you enjoy it, 해양 스포츠를 좋아해요. Or 해양 스포츠를 자주 해요. I often do it. We usually say like this. Not 아, 해양 스포츠를 즐겨요. Awkward. 이상해요. Not only for this, but we don't use 즐기다 in general. 계획을 세우다. 응? To erect a plan. 그쵸? Or to establish a plan. 계획을 세우다. 그다음 비자를 받다. 뭐 한국에 가려면 비자가 필요해요? Do you need visa to go Korea? 아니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행을 가면 90일 이하로 있으면 필요 없어요. 그쵸? You don't need it. 여행을 가면 여행을 90일 이하로 가면 필요 없어요. 그쵸? 그죠? 그리고 이제 한국 사람들도 유럽에 가려면 오려면 비자가 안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근데 뭐 some countries need visa. 그쵸? 그래서 비자를 받다. To get a visa, to receive a visa. 그래서 뭐 어디 여행 가기 전에 비자를 받아야 해요. Yes. 비행기 표를 사다, 기차표를 사다. 그쵸? 비행기표도 사야 되고 아니면 기차표도 사야 돼요. Train ticket, flight ticket. 환전을 하다. 환전은 exchanging money예요. Exchanging money. 그래서 이제 한국에 가려면 환전을 해야 해요. You should do the exchange money. 그래서 유로를 원으로 바꿨어요. I changed euro to won, from euro to won. 유로를 I exchange euro to won. 유로를 원으로 바꿨어요. 한국 돈 원. 그다음 여권을 근데 그 you also can say put 화 here. 유로화, 유로 currency, 원화, won currency like this. 원화로 바꿨어요.
This. 그다음 여권을 준비하다. To prepare a passport. 여권. 그다음 숙소를 예약하다. To reserve a accommodation. 그래서 숙소는 accommodation in general, 뭐 호텔, 호스텔, 모텔, 게스트하우스 뭐 다예요. 그다음 아까 뭐 친구 집도 숙소가 될 수 있어요. It can be 숙소, 그쵸? 친구 집에서 오늘 잘 거예요. 그러면 숙소예요. 그쵸? Where you can sleep, 그쵸? Where you can stay. 응? 그다음 가방을 싸다. To pack a bag. 짐을 싸다. To pack a luggage. 저는 그 짐 싸는 것을 안 좋아해요. 그 one of the reason, 그 제가 여행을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짐 싸는 것을 안 좋아해요. 여행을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one of the reasons, 이유는 reason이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짐 싸는 것을 제가 안 좋아해요. 짐 싸는 것을 좋아해서. 그죠. 네. 그다음 추천하다. To recommend, to recommend. 오케이. 유행하다. 유행하다는 뭐예요? To be a trend. 지금 뭐 요즘 이 옷이 유행해요. Or 요즘 이 드라마가 유행해요. Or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해요. Even about the disease, you can say like this. 연휴는 is vacation, but we usually use it for 설날, Korean New Year's Day, 설날 연휴, or 추석 연휴, 그 Korean Thanksgiving Day 연휴. 그래서 보통 설날 연휴는 이제 3일, 추석 연휴도 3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they are the only vacation that has more than one day. 그래서 설날 연휴, 추석 연휴 보통 이렇게 말해요. 운전은 driving, 운전 면허증은 driver's license, 그쵸? Driver's license. 학생증은 student ID, 입장료는 입장 뭐예요? Entrance, 료는 fee, entrance. 할인은 뭡니까? 할인은 discount예요. 그리고 가져가다는 to take. 좀 가지다, 가다, to take. We learned this before. 가지다는 to have, 가다는 to go.
그죠? 가져가다. 그래서 할인을 그 입, 뭐 입장료 할인을 받으려면 학생증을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To get a discount for entrance fee. 입장료 할인을 받으려면 학생증을 가져가야 돼요. You should bring the student ID. 그렇죠? 스키를 타다. To ride a ski. 마음에 들다. 마음은 뭐예요? Heart, mind. 들다는 뭐예요? To enter. Something enter to your mind. So you like it. 그쵸? 저는 이 사람이, it can be person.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요. 방탄소년단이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 저는 이 핸드폰이 마음에 들어요. 뭐 이 책이 마음에 들어요. Something like that. 다음 안내책자. 안내책자는 가이드북이에요. 가이드북. 가이드북. 그다음 도움이 되다는 to be helpful. To become a help. If I direct translate. 도움이 되다. 그래서 이 가이드북이 도움이 됐어요. 고마워요. 로라 씨가 준 가이드북이 그 guidebook that you gave, 로라 씨가 준 가이드북이 도움이 됐어요. It was helpful. 고마워요. Something like that. 덕분에는 thanks to. 때문에는 because of. 그래서 보통 이게 그러니까 more like negative ones. This is more for positive things. 그래서 로라 씨가 준 가이드북 덕분에 도움이 됐어요. Thanks to your guidebook that you gave me, it was helpful. 이건 뭐 neutral도 쓸 수 있어요. 지난달, 지난달은 뭐야? Last month. 사용하다는 to use. 쓰다도 to use죠? 알죠? 사용하다, 쓰다. 그 다음 직접은 in person, directly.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야, 그 방탄소년단의 누구더라? 남준이었나? 남준이 안나랑 사귄대요.
이렇게 사귀어요. 만약에 내가 지금 누가 말했어요. 방탄소년단의 남준이 안나랑 사귀어요. 안나랑. 헉? 안나랑? 직접 봤어? Have you seen that directly by yourself in person? 어? Are you sure? 직접 봤어? 아니, 직접은 못 봤어. No, I haven't seen it in person. Like this. 그다음 떡, 떡은 뭐예요? Rice cake. 그다음 생선회는 fish, raw fish. 저는 생선회를 좋아해요. salmon, 연어회, 아니면 tuna, 참치회. 그다음 달러, 달러는 미국 달러죠. 그리고 유로는 유럽 유로고. 예. 얼음은 뭐예요? 얼음 ice예요, ice. 그래서 저는 그 얼음을 넣은 콜라를 좋아해요. 저는 얼음을 넣은 콜라를 좋아해요. Today we will learn about this 은 grammar. So it's used with the verb and it shows that it was past. 얼음을 넣은 콜라. 콜라 that ice was putted. Ice was put. 그다음 인심이 좋다. 인심이 좋다. 인심은 인은 사람이고 심은 마음이에요. 뭐 한자도 한번 볼까? 이렇게 인은 그거 이렇게 심은 이렇게 쓰고 또 인은 또 이렇게 이거 인은 사람이고 심은 마음이에요. 인심이 좋다. 사람의 마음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뭐 착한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뭐 이렇게 warm-hearted person 이런 사람들을 말해요. 아니면 이제 뭐 식당에서 음식을 많이 줘요. 식당에서 음식을 많이 줘요. 그러면 또 인심이 좋다 이렇게 말을 해요. 관광지는 tourist site. 그래서 우리 탈린 올드타운은 관광지예요. 그쵸? 탈린 올드타운은 관광지예요. 올려놓다. 올려놓다는 올리다는 up이죠. Up. 놓다는 put.
그래서 지금 여기 책상에 제가 책상에 핸드폰을 올려 놓았어요. 지금 책상에 핸드폰을 올려놨어요. 올려놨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외국인. 외국인 뭐예요? Foreigner. 그리고 다음은 next. 여행지는 travel site. Travel site. 그리고 변하다. 미안해요. I'm sorry. I made a typo here. 그래서 변하다. 변하다는 to be changed or to be changed or change. Both. 그래서 maybe 드라마에서 이제 봤어요. 드라마에서 너 변했어. You changed. 보통 between couple, 커플들이 이제 너 변했어. 아니야. 나 안 변했어. No, I'm not changed. 나 원래 이래. I'm 이런 사람이야. I'm originally this kind of person from the beginning. Originally or from the beginning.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 안 변했어. 이런 드라마 봤죠? 그러면 때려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는 several. 오케이. 좋습니다. 질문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Bye.